VS. 안녕하세요, 제이제로입니다. 오늘은 최강의 팽이 블루웨일을 접어볼 건데요. 이게 레드 요거 있죠? 요거가 여기 13초 돌거든요. 아까 배틀 잘 보셨나요? 한번 접어볼게요. 이것도 색종이 3장이 필요합니다. 이거 한번 접어볼게요. 꼭 색종이 색이 안 같아도 돼요. 세모 접어주세요. 다시 또 세모 접어주세요. 끝에도 가운데 모서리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옛날에 팽이 접었던 거랑 똑같지만 이번에는 엄청나게 강한 팽이입니다. 잠시만요. 다시 왔습니다. 한 번 더 옆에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잠시 후에 노래가 시작될 것이니 잘 들어주세요. 잠시 후에 노래가 시작되겠습니다. 전속재생.
일단 이렇게 접었죠? 그러면은 여기 이 부분에서 이렇게 아래로 접어줍니다. 방식은 조금 똑같거든요. 노래가 시작됐네요. 짠. 연속이야? 연속. 이렇게 해주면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 접어주세요. 공격형을 접을 사람들은 이걸 안 접어도 돼요. 저는 공격형을 접을 거니까 안 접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이걸 치우고 이걸로 만들어줄게요. 이렇게 다시 접어주면 되네요. 다 펼쳐집니다. 다시 가운데 모서리를 접어주세요. 블루웨일 뒤집어서 다시 접어줍니다. 다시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뒤집어줍니다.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 모양을 이렇게 여기에 요 모서리 부분이 접히는 부분이 이 세모로 오도록 접어주세요. 여기 끼워주세요. 이렇게 하면 고정이 안 되죠? 여기를 조금 접어주면 됩니다. 이건 방어형밖에 할 수 없겠네요. 이렇게 잡고 치우세요. 이걸로 교체. 다시 세모 접어줍니다.
이거 접기는 마음대로 해도 돼요. 이거 순서는. 다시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다음은 요 조그만 세모 접어주고 또 세모 접어주고 요 양쪽 부분을 눌러줍니다. 이렇게 눌러주면 이런 불가사리 모양이 나오죠. 안 나오는 친구는 잘못 접은 겁니다. 이렇게 불가사리 모양이 나오면 여기에 끼워주세요. 이런 모양이 나오면 최강의 팽이 완성입니다. 여기랑 닮았죠? 아까 접었던 게 더 잘 접네요. 오늘은 블루웨일 최강의 팽이를 접어봤습니다. 모두 재미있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헬 굿바이. 잠깐! 끝인 줄 알았죠? 좋아요 꾹꾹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